첫 번째 영상입니다. 빨간 원안의 차량을 주목해 주세요. 차량의 속도가 상당히 빨라 보이는데요. 자세히 보니까 차량의 상태가 좀 이상합니다. 휘청거리는 듯한데요. 그런데 그 순간 어이구!
아이고.
결국 승용차가 트럭과 부딪히면서 사고가 나고 말았습니다.
트럭 운전기사는 걸어서 나오셨고요. 5분이나 10분 뒤에 승용차 아주머니도 나오시는 거 보고 1차선 쪽으로 들어오면서 타이어 터진 게 있었어요.
아이고.
그거
아하.
아하.
피하면서 미끄러져가지고.
자, 사고는 이렇습니다. 승용차가 주도로로 합류하자마자 터진 타이어를 발견하고는 갑자기 핸들을 꺾어버린 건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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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중심을 잃은 차량이 트럭과 부딪힐 수밖에 없었던 거죠. 도로 위에 아무렇게나 놓인 물건은 마치 지뢰와도 같습니다. 운전자분들 고속도로에서는 절대 과속하지 말고 전방 주시하는 것 잊지 마십시오. 자, 다음은 평택 제천 고속도로입니다. 앞에 가던 승용차가 갑자기 조금 흔들리는 듯한데요.
엄마?
어이구, 이게 무슨 일인가요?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눈 깜짝할 새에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산에서 내려오는 것 같이 보이는데요. 그러니까 그게 멀리 있어서 그런데 굉장히 가까운 거리였거든요. 제가 만약에 과속을 했으면 아마 2차 사고 났을 거예요. 아마.
그렇죠.
내비게이션에 음성 안내 나오듯이 과속으로 인한 사고가 많은 도로 같아요.
속도를 내며 도로를 달리던 차량이 앞에 있던 차량과 갑자기 가까워지자 이를 피하려다가 사고가 일어난 건데요. 네, 과속은 사고를 향해 달려가는 가장 빠른 속도입니다.
아하.
제한 속도는 반드시 지켜주십시오. 여기는 경기도 광주의 한 교차로 앞입니다. 제보자는 가족과 함께인데요. 그런데 저 왼쪽에서 달려오는 차량이, 어이구, 이게 웬일이죠?
아이고.
아, 진짜 너무 놀라서 저는 괜찮은데 와이프하고 애들이 또 두 명 있었으니까 제가 보기에 한 70대 정도 돼 보이시더라고요. 새벽에 오시다 보니까 아마 졸음운전 하신 것 같아요.
흰색 차량은 사고 당시 턱이 있는 인도까지 넘어왔습니다.
이제 저쪽에서 오던 승용차가 우회전을.
자, 당시 현장 사진인데요. 그래도 다행히 사고로 인한 인명피해나 차량 피해가 크지는 않았다고 하네요. 오늘 밤새 축구 응원하신 분들 특히 졸음운전 조심하셔야 합니다.
아, 그렇죠.
눈을 감고 운전하는 것과 다름없습니다. 제보자는 출근길입니다. 좌회전 신호에 서서히 주행을 시작하는데요. 자, 그런데 어디서 나타나는지 검정 차량과 버스가 부딪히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엄마야.
그런데 어이구 어이구, 멈추지 못하는 것 같은데요.
그냥 가요? 어떻게 되는 거예요?
계속해서 굉음을 내는 차량. 자, 일단 제보자는 차량을 안전한 곳으로 이동시키는데요. 제보자와 같은 방향에 있던 다른 차량 블랙박스 영상입니다. 앞에 보시면 버스와 부딪힌 차량이 그대로 인도에 서 있던 보행자를 들이받고 말았어요.
아이고.
하얀 연기가 계속 나는 걸 보면 브레이크를 밟고 있었던 것 같기는 한데요.
영상에도 보시겠지만은
서질 않나요, 지금?
네, 멈추질 못하는 것 같죠?
계속 바퀴는 돌아가는 상태고 브레이크는 계속 밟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유, 끔찍하네요.
브레이크 후미등이 들어오는 상태고, 근데 그 제동이 안 돼가지고 결국은 이제 전봇대에 이제 박으면서 이제 그 정지가 제동이 되는 상태입니다.
네, 이 무엇보다 보행자는 천만다행으로 큰 부상 없이 치료를 받았다고 합니다.
아유, 다행입니다.
예, 정말 다행이네요.
다행이네요.
<clears throat> 버스는 직진 신호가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예측 출발을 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때마침 신호를 위반한 차량과 부딪히면서 사고로 이어진 겁니다. 글쎄요, 신호는 예측했지만 사고는 예측하지 못한 걸까요? 신호는 운전자들의 기본적인 약속임을 꼭 기억하십시오.
예.